저희가 메밀집인데도 불구하고 두부를 직접 만들어서 손님하고 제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국내에서 제일 좋다는 파주 장단콩을 사용하고 있으며 작년 2018년도에 재배한 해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저희가 더욱더 맛있게 손님하고 제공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간수를 일반 간수를 쓰는 게 아니라 해양 심층수에서 나오는 해양 심층수를 정제해서 나온 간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맛이 더욱 짙고 고소하면서 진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예, 간수입니다. 해양 심층수로 만든 간수입니다. 자, 이제 간수 작업을 합니다. 빨리 물이 돼버렸네.
만두는 제가 일본에 있을 때도 많이 느낀 거지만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교자라고 하죠. 교자. 교자라고 해서 거기는 이제 그 우리나라식 얘기하면 이제 그 군만두 개념인데, 거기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야채가 많이 들어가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근데 야채가 많이 들어가지만은 또 고기가 들어가야지만은 들어가야 그 육즙과 야채에서 어우러져서 그 감칠맛이라든가 그 맛있는 그 만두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거기에 역점을 두고 또 한국화된 그 만두를 위해서.